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끝났어요.
틀!
네! 이, 버.
버.
차, 차를 탈까요?
헤이.
도아가 조그맣게 보이는.
도아는 지금 멀미 시작 중. 저희는 지금 엔시티 선배님들이 디제이를 하시는 나잇나잇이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나가게 되어서 제가 얼굴이 잘렸어요.
네.
지금 <laughs> 가기 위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디 안 먹어요.
먹을래? 안 뭐, 안, 어?
저의 식사는
수달처럼 나오네요. 김밥입니다.
배고프.
음, 되게 다람쥐같이 나온다.
여러분, 창밖을 보세요.
창밖, 어, 창밖에 뭐가 있죠?
저희 학교 근처에.
<laughs> 와와와.
도아 이제 곧 있으면 고등학생인데요.
네.
어때요, 기분이 지금?
중삼이 돼가지고 중학교 짱이 돼서 약간 기분이 좋았거든요. 다시 <laughs> 고등학교 짱이 되기까지 삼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서 조금 속상하네요.
공부 열심히 할 거야?
공부는 다양한 종류가 있죠. 여러분, 나가실 때 항상 마스크 쓰세요.
맞아요. 오늘 미세먼지 많대요.
아, 오늘 뿌염했잖아요.
아, 저요?
윤혜님 뿌염했어요.
저 뿌염했어요.
뿌염.
뿌염. 뿌염. 뿌염.
정수리 자랑.
똑같은 색으로 한 건가요?
네. 저 다른 색으로 했어요.
난
여러분, 이제 다 와간대요.
에스비에스에서 보는 무슨 드라마나 예능 같은 거 있으세요?
드라마. 나는 런닝맨?
아, 맞아.
그거 많이 봤어요,
나도 난
저도 진짜 좋아했어요, 옛날부터.
옛날에도. 네.
내가 만약에 런닝맨 방송에 출연했으면 한 오 초도 안 돼서 탈락했을 거예요.
안 돼. 오늘 진짜 열심히.
자,
하나, 둘, 셋.
둘, 파이팅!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줘요.
나때 어, 아니네. 두 번은 없어.
카메라 돌려봐.
마지막.
심, 심.
좋지도 않아.
아까 챙기라고 준 거 다 챙기고.
네, 잠시만요.
매일 날 위해 노래를 들려줘요. 엔나나나 영원히 곁에 있어 날 지켜줘요. 오늘처럼 엔나나 엔나나.
네.
엔나나나.
펜 받았는데 색깔 저랑 세트예요.
나 보라색 좋아해요.
저희 응원법이 적혀 있습니다.
milkshake
보기 쉬우시라고 이제 여기 이렇게 아 오늘 좀 윤혜, 윤혜 선생님 약간 이렇게 따로 부르는 부분은 파란색.
어, teacher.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번 해보세요. Let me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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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me shake.
Shake, shake, shake. 지아이, 정윤혜, 김도아.
내 스타일 아니야 정말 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스타일 아니야.
오늘은요 데뷔 삼 주차 풋풋한 신인 걸그룹 플레이버와 함께 할게요.
어서오세요. 그 뮤비 같은 경우에는
뮤비는 처음 나왔을 때 그 나오고 나서 딱 처음 본 건가요? 아니면 미리 봤나요?
아, 뮤비 미리 못 봤고요.
네네.
그때 나오는 순간 봤는데 그때 이제 핸드폰으로 계속 이거 있잖아요.
아,
네. 아, 새로 고침.
네, 계속 늘 혼자 나와 이러고 있어요.
네. 또 다음 드렸던 질문은 내일 아침 눈을 떴는데 매니저님이 이런 스케줄이 있다고 말해주면 좋겠다.
플레이버 단체 광고.
어, 좋아요.
네. 어떤 광고 찍고 싶나요?
요즘 찍고 싶은 광고는 게임 광고 한번 찍어볼게요.
게임 광고.
게임.
어떤
핸드폰 아니면 컴퓨터.
요즘 어, 태블릿으로 배틀그라운드를
아, 네.
좋은 게임.
삼구구팔 님이 어, 보내주셨네요. 윤혜 씨 키가 정확히 몇이에요? 앞으로도 더 클 예정인가요? 하셨는데.
저는 지금 키가 백칠십삼이고요.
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백육십팔이었어요.
오.
앞으로 클 예정은 없어요.
모르는 일이에요. 네네.
아니에요.
컸으면 좋겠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내가 제일 듣고 싶은 칭찬은?
어, 제가 제일 듣고 싶은 칭찬은 도아 되게 매력 있어요 라고 썼습니다.
음, 잘했어, 수고했어.
너희 무대 보면 행복했죠.
어. 약간 두 개는 약간 좀 뭉클해지는 약간 그런 게 있긴 한데.
어, 아, 잘못 썼나? <laughs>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
잘했어, 수고했어. 그리고 너희 무대 보면 행복해져.
네.
네, 어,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제자요, night night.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드디어 끝났습니다.
네.
네. 열심히.
뭔가 제가 처음에 좀 많이 떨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목소리가 전 몰랐지만 뒤에가 좀 양처럼 에 이랬다고 해가지고 다음부터는 더 안 떨어, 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 다 떨어서 언니가 떤 줄도 모르고 있었어.
좀 아쉬워요, 너무.
그니까요.
차 안에서라도 놀까?
내가 이렇게도 이기적이었던가. 뭔가 이렇게 갖고 싶었던 있었나 있었나.
내가 제일 잘 나가.
뭔지 는 여덟 시 약속 시간은 여덟 시 반. 도도한 걸음으로 나선 이 엄마 상어 어예쁜
나 왜 아파할 때
바로 날게.
할머니 할머니야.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원할 대놓고 뺐지. 난 뭐래도 칼로 물베기. 두 손에 가득한 팬책 궁금하면 해봐 팬. Your destiny.
눈빛으로 노래하게.
Drop it. Beautiful day, beautiful night. 세상에 물들어. 엔나나 재미있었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 갈 거예요?
아, 놀러 가고 싶다.
어, 놀러 가고 싶어. 아니요.
지금 제일 가고 싶, 지금 제일 가고 싶은 곳 어디야?
해야지. 갈 수 있으면 나는 제주도 가고 싶어요.
아, 좋다.
가보고 싶어.
뭔가 사람들 사이에 섞여서 놀고 싶어.
어, 맞아. 약간.
하지만 오늘은 월요일.
맞아요, 여러분. 월요일. 제가 한번 부탁해볼까요?
해봐요, 언니. 할 수 있어.
해봐요.
우리 리더 차에서 내릴 거야?
네? 조용히 연습실 가겠습니다.
연, 연습.
아, 제발 가고 싶어. 내일부터 진짜 더 열심히 할게.
내일이 어딨어. 지금이 중요한 건데.
맞습니다.
그렇지? 지금 내려주면 돼?
아, 아니요?
어, 여기서 내려주면 돼, 지금?
아, 괜찮습니다.
살려주세요!
아, 제발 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여기는 플레이버의 라디오. 오늘의 게스트는요, 우주 대스타 김도아.
안녕하세요, 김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두 번째 게스트
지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라디오는 엠씨가 힘이 없어요.
이 라디오는 그냥 막무가내.
안녕하세요.
봐봐, 이게 오디오가 세 명이 다 물렸죠?
네.
자막이 알아서 해결해 줄 겁니다.
저희 오프닝 곡은 저희의 Go milkshake로 시작하겠습니다. 후! 라이브 시작!
사르르 녹아들걸요. 난 milkshake.
최대예요, 소리.
아, 진짜요? 달콤해요.
그냥 지금 이 자리에서 뭔가 보여주지 못한 나의 개인기라든지 뭔가 그런 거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개인기?
그러니까 안에 스카이캐슬만의 무빙 있잖아.
인사가 늦었습니다. 김주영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늑생님, 네, 감사할게요.
믿으셔야 합니다, 어머니.
우리에서 의대 보내야 돼요. 어머마? 어머마?
어머마?
어머마?
어머마? 들은 거 아니겠죠?
어? 뭐지? 롯데월드 써 있어요.
어?
Oh my God!
어, 아, 잠시만. Yes, and hide.
아니, 아니, 나가는 게 아니야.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
나가는 아, 우리 여기로 들어가자. 아, 뭐야? 여러분, 롯데월드 불사를 준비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몰래 카메라 할 수도 있잖아.
아, 이 정도면 솔직히 가는 거다, 솔직히.
엄마, 나 롯데월드 왔어!
妈妈，我现在在乐天乐园。 <laughs> 갑자기.
잡지 마, 나 잡지 말라고. 곤당집이야?